오늘 성경 본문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불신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한 게 그들이 광야 생활을 가는데 뜨거워서 아니면 고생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불평한 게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게 뭐 때문에 상했냐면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이끄시는데 이 이끄시는 방법에 대해서 마음이 상한 거예요. 이런 거죠. 하나님이 처음에 에덴 동산에 선악과 만드셨는데 하나님 뭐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차라리 선악과를 안 만들었으면 우리가 범죄하는 죄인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런 것도 안 될 때 왜 만드셨습니까? 5절 보세요. 점점 심해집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고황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불뱀을 보내주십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께 허락해 주셨는데 이해 못하고 하나님 이해 안 됩니다, 이 방식 마음에 안 듭니다 했더니 그걸 거둬가 버린 거예요. 싹 다 거둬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막상 불평이 있다가 거둬가면 그다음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었구나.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택한 방식이 무엇입니까? 놋뱀 만들어 세우는 거예요. 이걸 바라보며 살리라. 똑같은 방식이에요. 뭐냐면 어떤 방식이든 하나님이 놋뱀이라 그러면 놋뱀을 바라보며 산다는 거예요. 근데 안 본 사람은 다 죽었다는 거예요. 본 사람은 결국 승리했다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볼 때 머리로 이해되지 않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이 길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라면 말씀하신 거면 그게 옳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시면 놋뱀을 들려야 된다, 예수님도 들려야 된다 말하는데 이 들려다가 숭배하다 경배하다 뜻이거든요. 아니 예수님이 높아지는 것과 우리 현실적인 문제가 극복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높아지면 우리 삶이 해결됩니까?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주님께서 높아지셔야 가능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예배 한 번이 우리 민족을 살리게 되지요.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우리 머리로 이해 안 되더라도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어렵더라도 낙망하지 마세요. 그거는 현상이고 거품일 뿐이지 결국 하나님이 다 거두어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힘들지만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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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셔서 주님 붙들고 응답되어 여호와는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이세요. 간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